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이십오 년 팔월, 양력 팔월 진생들에 대해서 공수를 줄 건데요. 전반적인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인 어떤 거, 금전적인 어떤 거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뭐 건강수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느닷없는 공수가 지금 또 들어온다는 거죠. 보통 그 우리 무가의 이런 공수 이런 걸 보면 미신이다 뭐다 이러면서 여름에 뭐 물 조심하고 이런 거 나도 말하겠네 이런 게 좀 비아냥거리는 그런 말도 있죠. 비아냥거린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뭐 농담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비아냥거리시는 분들도 있고, 그런데 정반대의 공수가 나온다는 거죠. 이십오 년 팔월 진생들은요, 불조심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립니다. 왠지 모릅니다. 그렇게 공수가 나옵니다. 지금 불조심을 해야 된다. 뜨거운 것을 조심해야 된다. 자, 물리적인 불 맞습니다. 물리적인 불, 불조심을 해야 되고요. 그 불과 관련돼서는 뭐 전기, 가스, 뜨거운 물 다 해당이 됩니다. 이런 말씀을 전하면서 어린 자녀분이 진생인 부모님들은 반드시 뜨거운 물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된다. 불과 관련된 거 조심하셔야 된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요. 펄펄 끓는 여름이고 불하고는 좀 거리가 좀 멀 것 같은, 차라리 물 조심하라면 이해가 가는 그런 계절입니다. 팔월이 또 칠월보다 팔월이 더 많이 더울 거라는 기상청 예보가 또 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생들에게는 불조심을 해야 된다는 말이 꼭 전해드리니까 다른 어떤 말보다 이 말씀을 꼭 강력하게 전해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뭔가가 힘들 것이다, 건강적인 어떤 것이 뭐가 힘들 것이다, 이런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팔월 괜찮게 지나가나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필코 꼭 조심해야 되는 것은 불이라는 소리가 분명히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청하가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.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팔월 달에 그런 묘한 공수가 나온다고 전해드립니다. 조심하시고 무탈하게 어, 진생들도 팔월 지나가시라고 청하가 당부드리고요. 또 팔월이면 칠석이 있습니다. 칠석, 칠월 칠석. 여러분들도 칠석에 대한 어떤 그 공들이는 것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시라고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